내가 학원 하나 에피소드 하나 얘기해 줄게. 이거는 내 에피소드는 아니에요.
슈슈한테 물어봐.
지금도 존재를 하고 있는 학원이에요. 근데 그 학원에 근무를 하고 있었던 선생님, 나랑 같이 슈슈에서 같이 있었던 선생님 중에 한 명인데, 그 전에 있던 학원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한 군데인데 거기서 중등반을 가리켰대요. 아이가 너무 연기를 정말 제멋대로 하고 있더래. 그 선생님 말에 의하면 뭐 나한테 보여주진 않았어. 나도 그 아이의 연기를 본 적은 없으니까. 그래서 그걸 좀 잡아주고 싶어가지고, 누구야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니? 이렇게 좀 바꿔보는 건 어떻겠니? 왜냐면 애한테 못한다는 얘기는 할 수는 없으니까 못한다는 얘기를 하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떻겠니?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제안을 좀 줬나 봐. 그랬더니 얘가 아 그런가요? 이 선생님 이게 아니고 표정이
어이가 없네.
막 이러던 거야. 뭔지 알겠죠? 선생님한테. 그러더니 저 지금까지 연기 못한다는 소리 들어본 적 한 번도 없고요. 연기를 지적받아 본 적도 한 번도 없어요. 이러더래. 선생님 너무 당황한 거지. 어? 아니 뭐 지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랬던 거야. 왜냐면 뭐 연기라는 건 정답은 없으니까. 그런데 자기가 봐도 너무 어설프고 그래가지고 그냥 좀 이렇게 조금 하면 더 좋아지지 않겠냐 이런. 왜냐면 이제 선생님이 전에 있던 선생님이 그만두면서 이분이 들어간 거예요. 그 학원에, 그 반에. 그러니까 새로 애들을 맞이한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애들 사이에서는 선생님을 새로 맞이한 거다 보니 조금 조심스러웠던 거지. 뭐 너 연기 이렇게 하면 좀 그렇지 않니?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면 전에 있던 선생님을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조심스럽게 요런 부분들은 조금 바꾸면 너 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이렇게 반응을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으니까. 근데 아 그러냐 뭐, 왜냐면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우리 그 선생님이 들어온 사람이다 보니까 이 학원에 아직 적응을 안 한 상태니까 뭐 아이한테 뭐 이렇게 하기는 좀 그랬던 거지. 그래서 자기는 그냥 뭐 알겠다 이러고는 넘겼대. 근데 좀 당황스럽고 황당하고 기분은 좀 나쁜 상황인데 뭐라고 하기도 좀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간부급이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 자기를 부르더래. 부르더니 우리 아이들한테 못한다는 소리 절대 하지 말라고. 우리 아이들은 못하지 않는다고. 못하는 게 절대 아니니까 못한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 그래서 이 선생님이 솔직히 말해서 그 뒤로 학원 선생님을 안 하고 싶었대. 자기도 왜냐면 약간 이제 자부심이 있잖아요. 그래도 내가 아이들을 가리킨다, 우리 아이들이 좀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자부심, 또 가리키는 교육에 대한 열정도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그냥 마음을 바꿔 먹었대. 아 그냥 막말로 돈만 받고 가자. 시간만 때우게 되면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 생각으로 마인드가 바뀌어버렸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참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왜냐면 학원 입장에서는 이 아이 한 명 한 명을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들이겠지? 근데 나는 그게 싫었었던 거거든요. 어떤 분이 나한테 학원을 다시 하겠냐고, 다시 한번 운영을 해보실 거냐고 했길래 나는 지금 뭐 한다고 하면 다시는 캐스팅에 연연하는 엄마들 받는 그런 학원 절대 안 할 거라고. 정말 연기력만 키울 거라고. 그럼 연기력을 아무리 키워봤자 캐스팅이 안 되면 소용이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겠지. 절대. 이쪽 세계는요, 연기력 되잖아요. 어떻게든 써요. 어떤 학원에 있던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 왜냐? 연기력 되는 애가 없거든. 거의. 어머니들이 생각했을 때는 연기력 되고 얼굴 예쁘고 잘생긴 애들이 엄청 많은 것 같지. 쓰는 우리 입장에서는 절대 정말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연기력 있는 아이만 키워놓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은 안 쓸 수가 없어. 다른 학원들 캐스팅 다 갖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안 쓸 수가 없어. 왜냐면 그만한 연기력 되는 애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 학원에 있는 애들만 쓸 것 같아. 절대. 아, 그거는 뭐 보조 출연 뭐 이런 것들은 쓸 수 있죠. 그런 게 아니고 메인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있죠. 그거는 연기력 되지 않잖아요. 절대. 그거는 감독님, 제작사, 뭐 PD 이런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밀어서 넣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그 어머니들 어디 학원 다니시는지 모르지만 뭐 다니는 분도 있고 안 다니는 분도 있겠죠. 그 학원에 막 이 아이가 픽스 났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 애들의 절반 이상은 다 외부 애들이야. 안 쓸 수 없거든. 저도 이번에 율동동요 픽스 난 거 4명이지만요. 한 명은 외부예요. 3명이 우리 아이야. 내가 그러면 이 아이를 여기다가 넣지 않았으면 난 3명만 됐겠지. 하지만 난 4명을 되게 하기 위해서 외부 애를 쓴 거예요. 되니까. 왜 슈슈에서 다 4명을 하지 않았나요? 난 10명 넣었어요. 슈슈 다 넣었어요. 막말로 슈슈는 다 넣었는데 된 애가 3명이야. 그럼 3명이라도 돼서 나는 너무 다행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난 솔직히 한두 명이라도 될까 이랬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머니들은 무조건 연기력. 지금까지 제가 드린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꾹꾹.